마지막으로 당대표, 국힘 당대표가 어쨌든 아까 처음에 이야기 나눌 때 이번 주제에 2말 3초로 잡혔다 이야기를 했는데, 현재 당대표 여론조사는 이전과 거의 동일한 추이가 지속되고 있다.
네네. 예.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일단 뉴시스가 여론조사 12월 4일부터 6일까지 3일등을 한 거 보면 유승민 33.6, 여전히 전국민 상대로 할 때는 여전히 1위입니다.
최근에 거네요. 예, 예.
다음 나경원 12.5, 안철수 10.3. 그런데 응답자를 국민의힘 지지층만으로 한정해서 물어보면 순위 변동이 생기죠. 2위였던 나경원이 22.9, 그러니까 23%로 1위. 3위였던 안철수가 15%로 2위, 독보적 1위였던 유승민이 전국민 대상으로는 33.6%의 지지율이었으나 국민의힘 지지층만 따로 떼놓고 보면 13.9, 14% 정도밖에 안 되면서 3위로 이렇게 대순위 변동이 생깁니다. 이것 때문에 전대룰을 <coughs> 어떻게 바꿀 것인가, 그것도 당연히 관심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유승민을 지지할 수 있는 국회의원들이 국민의힘에 별로 많지 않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사람이 유승민 후보를 지지할 수도 있겠다고 하는 사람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유승민 전 의원이 출마하지 않는다 이거야.
없잖아요, 거의. 누구예요? <laughs> 예, 예. 당대표에?
당대표에. 당대표 나오면은 마지막 기회를 놓치는 거 아니냐. 뭐 누가 보더라도 그 유승민 전 의원은 다음 대선에 자기 꿈을 펼치려고, 뭐 제가 볼 때도 이 두 번째 지난 그 대선 경선 과정에서 보면은 정책적인 차원에서는 국힘에서는 제일 준비가 잘 돼 있는 분이었잖아요.
예. 본인으로서는 세 번째 도전하는 거네요. 네, 네, 네.
예, 그건 누구나 알 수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그만큼 준비가 잘 됐다는 것은 자기 꿈을 그만큼 내재하고 많은 어떤 이 이야기를 듣고 정돈을 하고 해왔다는 이야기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 칼을 열심히 갈아왔다는 <laughs> 이야기죠. 근데 그걸 쓰지를 못했으니까 다음 대선은 필요한 나가실 건데, 어쨌든 그걸 목표로 했을 때는 이번 당대표 전당대회에서
만약에 나와서 안 되면 경기지사 예선에서 떨어졌고 이번 전당대회에서도 또 그러면은 아, 유승민은 정말 모든 거에서 준비는 돼 있긴 한 것 같은데 선거란 선거에서는 다 안 되네라는 인식이 굳어져 버릴까 봐.
그렇죠. 근데 지금 이 유승민 그 전 의원은 상당히 어째 말하면은 그 배신자론에서 TK에서 상당히 회복이 그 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버선 네. 예, 예.
금방 이야기한 대로 국힘 지지층에서도 13.9, 14니까 안철수하고는 1%, 그 다음에 나경원하고 그하고도 예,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거죠.
네. 거의 뭐 8, 9%포인트.
이전 같으면
요번 거는 많이 좀 줄었어요.
보통은 유승민 국힘 지지하면 5%가 안 나왔었는데 상당히 회복을 한 거죠.
<laughs> 예.
예, 그 회복을 한 상태의 그 기세를 자칫 잘못하면 꺾일 수 있다. 예, 이런 이 분석도 가능하지만 어쨌든 그런 말을 들었다 그러더라. 전언
예.
이게 들었다니 그거는 신빙성을 확인할 수는 없는 거고.
<laughs> 근데 유승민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당대표가 된들 어차피 대통령제에서는 윤의 힘이 더 막강하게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윤과 유승민은 윤석열 대통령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 아마 이재명일 거고 그 다음 싫어하는 사람이 유승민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조합은 영 힘들어요, 서로한테.
<clears throat> 이준석 당대표가 옛날에 자기 꿈이 유승민 의원을 대통령 만드는 거.
예. 만드는 것. 그건 아주 꽤 오래전 아닌가요?
오래전 이야기인데, 예, 아마 바른정당 시절에, 자, 그래,
예. 바른정당 만들고 할 때. 예, 예. 그 사이에 이준석이 너무 커버려가지고.
아까 제가 말한 관조정치 부분이 핵심이 그 당대표에 대한 의견 조율이었다.
예, 예. 예. 교통정리 및 의견 조율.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시기는 정해진 것 같고.
자, 그랬을 때 현재 이 여론조사를 보면은 뭐 나경원 안철수 중에 윤 대통령이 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사정이 그렇지는 또 않는가 봐요.
근데 여기 김기현이 빠졌어요. 이 여론조사 저기에. 그런데 김기현 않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김기현 의원한테 1차적인 기회를 주자.
예.
그리고 그 국민 지명도가 부족한 부분들은 나경원이
로 메꾸자.
지지를 함에 의해서 나경원 대표는 다음 대권길을 열어주자.
그리고
그냥 제가 그냥 들은 이야기를 추론한 겁니다. 그냥 소설인데.
예.
그래서 나경원 대표는 이 외통 장관이라든지 뭐 이런 걸 본래 이제 그쪽 전공이고 하니까 그걸 통해서 이 대선 도전의 길을 열어주고, 이번에는 김기현은 뭐냐면은 이 당대표는 현재 당대표는 대통령의 어떤 뜻과 총선에서 이 윤석열 당으로 변모시켜 가지고 총선을 치를 수 있는 당대표야 되거든.
예. 그런데 2024년 4월 총선 결과에 따라서 요번 전당대회에서 뽑히는 대표는 언제라도 바뀌거나 정치적 문책을 하거나 경질당할 거기 때문에 결국 총선에 포커스가 맞춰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 보수 정당에서 트라우마가 있죠. 지난 그 탄핵을 가져왔던 지난 총선, 예? 그 지난 총선에서 그전 총선이죠. 20대 총선.
네.
예, 2016년 총선에서 김무성 당대표가 선출됨에 따라서 그때부터 이 박근혜 대통령과 그 여당 핵심들의 모든 이 구상은 물거품으로 돌아가고 꼬이기 시작해서 정말 그때 진박 감별사가 나올 정도로 무리에 무리수를 두다 보니까 예, 그런 상황이 나왔는데, 그래서 당대표가 너무나 중요한 거죠, 이게.
전전. 예. 예. 네.
예, 그래서 아마 의견 조율도 하고 했는데, 이 일빠따로는 김기현, 이빠따로는 안 됐을 때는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이 권성동, 윤상현 뭐 이런 후보들을 두고서 하는데, 제가 볼 때는 현재 여론을 반영하자면은 나경원 아니면 안철수를 선택해야 되는 거 아니냐.
여론 아니 근데 요번 뉴시스 조사에 왜 김기현이 선택지에서 빠져 있는지가 모르겠어요.
안 빠져 있을 거예요?
근데 김기현 있어도 4 내지 5 정도 나올 겁니다.
있을 건데 아마 숫자가 지지율이 낮기 때문에 아마, 예, 그래서 그런 거고.
굉장히 낮아요. 예.
예.
그 얘기 들으셨죠? 지금 나경원 얘기를 조금 전에 실마리를 제시하셨으니까 꽤 오래전처럼 들리는 얘기입니다만 저는 그날 하루 대통령 취임식 날만의 해프닝이라고는 보지 않는데
그날 나왔죠. 자기가 이야기하고.
나경원 의원이 나한테는 초대장이 아예 안 왔다고 그랬거든요.
그렇죠. 그 이야기했지.
왜 안 왔을까요?
예.
왜 안 갔을까요?
1,000명이, 단상에 있는 1,000명의 그게.
그러니까 안 들었는데 지구당으로는 30장 티켓 왔는데 그거 가지고 나경원이 갈 수는 없는 거고.
그렇죠. 안 가고 그냥 TV 봤다 그러지.
예, 예. 왜 안 보냈을까에 대해서 본인이 얘기한 거 들었어요? 나경원 의원 본인이?
아니, 뭐, 저는 들었죠.
예. <laughs> 근데
나는 육성으로 들었어요.
저도 한 달이 건너서 들었는데 글쎄 과연 그것 때문일까 싶으면서도 그럴 수도 있겠다 싶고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그 단상에 뭐 한 20명, 30명 몰려간 것도 아니고 1000명이 갔는데 거기에 그 리스트에 없었다는 것은 아 그렇겠구나. 이게 그러면은 꽤 뿌리가 깊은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그거는 뭐,
그래서 나경원에게 정말 앞으로 기회가 적어도 대통령이 제공하는 주는 어드밴티지 같은 기회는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자기가 개척해야 될 건데, 그 시점도 뭐 고민스러울 수밖에 없을 거고, 이번에 어쨌든 간에 그 부위원장 맡았잖아요.
네. 저출산 뭐 그거 예, 예.
예, 그리고 기후 특사도 맡고, 예, 그랬으니까 뭐 본인도 본인 정치를 해나가는 그 길이 있겠지만, 어쨌든 국민 민심을 따라가면은 유승민 전 의원이 아니라면은 나경원, 안철수 중에서 해야 되고, 안철수야말로 공동운명체, 예?
예. 유승민, 나경원과 안철수. 아, 후보 단일화도 했다.
그 후보 단일화하고 인수위원장도 하고 했는데,
인수위제 이것마저 저기 하면
제가 보면 분위기는 이 윤심이 갈 분위기는 거의 좀 희박한 것 같아요.
그리고 민심의 뿐만 아니라 그러면 안철수는 거의 뭐 확실하게 페이드 아웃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러니까 아마 이번 당대표 오히려 더 큰,
네. 최대의 뭘 쏟아붓겠죠.
할 것 같고, 전국적으로 열심히 돌고 있답니다. 그래서 나경원 지금 전 대표는 좀 추이를 보는 이런 형국이고요.
돈다고.
그래서 가장 열심히인 거는 이제 김기현 전 대표, 지금 전 원내대표가 가장 열심이고, 나머지 분들도 뭐 권성동, 윤상현 분도 열심히 지금 전국적으로 돌고 있다고 합니다.
예. 윤상현.
그런데 핵심이 과연 이 보수정당 국힘의 변화를 갖다가 시그널이 될 수 있는 당대표로 뽑을 수 있을 것이냐, 이 문제거든요.
네네.
그런데 들리는 말에 룰도 이 7대 3에서 당심 9대 9로 해가지고 9대 1로 바꾼다는 이야기도 있고, 이런 걸 봐가지고는 민심보다는 윤심에 맞추려고 하고 있지 않나.
예. 그거야 뭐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또 그건 이 당의 또 운명인 거고, 그죠?
그런데 예. 그런데 국민들 일반 시민이 투표권을 갖고 있지 않는 당내 선거에 전국 250개 선거구 지구당을 쫙 돌면 너도 나도 다 도는데 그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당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면서 정말 국민에게 약속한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을 실현시켜낼 수 있고, 정말 그럴 때 과반을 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총선을 리드할 수 있는 그런 국힘의 당대표.
예.
예, 한편으로는 기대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염려되기도 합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도 너무 윤 대통령하고 호흡이 잘 맞다는 근거로 이 당대표 후보군에 넣어야 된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넣어야 된다고? 비대위원장을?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대위원장이 바로 당대표 된 적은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은 비대위원장 같진 않아서 당 내부 인사이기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예. 어쨌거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